태양광 오십 년 돌려도 본전 못 뽑는 지자체, 삼천오백억 들인 공공건물. 아, 뭐야 이거. 절전인가? 전기료 수익 연 칠십억대 불과하답니다. 자, 삼천오백 들여갖고 수익이 삼, 삼백오십억이어야지 맞는 거지. 십 퍼센트도, 십 퍼센트도 아닌 이거 뭐야 이거. 어? 한, 한, 한 오, 한 삼 퍼센트? 이러면 하나만 하지. 전국의 지방자치단체가 지금까지 총 삼천오백억 원 들여, 삼천오백억 원 들여서 공공건물의 태양광 발전 이거, 야, 칠십억 원대에 불과하답니다. 예, 윤한홍 의원이 십칠 개 광역지자체부터 제출받은 전국 공공기관 태양광 발전 현황 자료에 따르면 지자체 산하 공공기관이 십팔 년까지 설치해 작년 한 해 동안 정상 가동한 태양 발전 설비는 총 천육백구십육 대, 용량 팔만 천육백칠십오 킬로와트에 이른다. 지자체들이 투입한 돈은 총 삼천오백삼십사억 원이다. 이게 그러니까 돈 낭비, 돈지랄, 개지랄병을 한 거죠. 예? 유지관리비 십사, 십사억 원, 뭐 닦아주고 뭐 이런 거지 뭐. 실제 태양광 발전으로 아낀 전기요금은 칠십억, 칠십일억이다. 이래서 예, 원전이 중요하다. 원전. 제일 깨끗하고 원전만큼 좋은 게 없고, 원전에서 나온 폐기물은 또 핵으로, 어? 핵으로 만들 수가 있다. 근데 핵 무기 만들까봐 꼴이 보기 싫어서 내가 보기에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요. 영화 한 편 보고 개쫄아갖고 문재인 씨가, 응? 잘 되는 꼴, 국민 잘 되는 꼴 보기 싫잖아요. 원래 못 사는 지역이 민주당 좋아하잖아. 잘 살면 민주당 지지하겠어. 나부터가 지지 안 하는데. 주로 못 사는 지역이 지지해요. 왜냐면 내가 안 되니까 너도 안 되라 이런 식이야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게. 응? 내가 가난하면 너도 가난하자 이런 식이라니까 이게. 응? 되겠어 이게 여러분? 응? 그랬던 지역은 지금 박스가 수집, 폐지 수집하는 아저씨들도 폐지가 수집이 안 되고, 장사 잘 돼야 박스가 나오지 나부터가 박스가 안 나오는데. 응? 블랙박스 하루에 막 다섯 개, 열 개씩 팔던 가게에서 꼴랑 하루에 두 개 파니까 박스가 안 나온다. 응? 그러면 열 개 가게에서 나오는 박스는 토탈 열 개다. 어? 투표를 잘해야 되는 겁니다.
그래서 투표를 잘해야 되고, 원전 영화 한 편 보고 없, 없애면은, 아니 또 타워 보면 타워 없애야지. 타워 불, 타워에서 불 나면 타워 없애버리고, 어? 그리고 또 뭐야, 어? 조스 나오면은 거기 해수욕장 없애버려야지. 조스 영화 보고, 어? 그리고 이제 뭐야, 응? 뭐야 그거 분노일주 보면 차 없애야지. 어, 레이싱 없애고 차 없애버려야지. 얼마나 무서워. 고속도로 없애버리고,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인이 마음대로 해, 이 새끼야. 그러니까 우리인이가 마음대로 하잖아, 새끼야. 느그인이가, 이 새끼들아. 또라이 새끼들아. 응? 심지어는 의, 이게, 아, 의사 얘기는 이따 하자. 이게 뭐야, 이 돈지랄이지. 원전에 써봐. 이명박 때 원전 세일즈 했는데, 이씨. 어? 그리고 이, 이 문재인 이 양반은, 어? 지는 국내 위험하다고 원전 하지 말라 그러고, 외국 나가서는 원전하라 그러고. 그러니까 원전에 관련된 인류, 인류 엘리트들, 우리나라 엘리트들이 외국으로 다 수출 나가버렸잖아, 이씨. 다 떠나버렸잖아, 외국으로. 돈 따, 돈 따따블로 받고, 그냥, 응? 떠나버렸잖아, 외국으로. 잘하는 거냐? 이게 왜냐면, 잘 살면 안 되니까 서서히 북한을 만드는 거야. 응? 서서히 북한을 만드는 거야. 못 살게 서서히 만드는 거야. 맞잖아요, 여러분. 어? 이렇게 무너진 곳에다가 나라에서 공적 자금을 여기다 투입을 해서 해결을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거든. 그냥 나눠주는 거야. 그러니까 개돼지들은 그냥 뭐 나눠받고 뭐 거기서 평소도 못 먹어 못 먹어본 뭐 꽃동심 먹지 뭐 그거 갖다가 뭐 빈대떡에다가 파전 먹겠습니까? 응? 거기다 막 그걸 갖다 그 돈 갖다 막걸리 먹겠어? 어? 박스 아줌마도 장어 먹고 있더라, 그 돈 갖다가. 응? 어? 나부터가 그래. 그걸 꽃등심 먹지 돌았다고 내가 동네 가서 우동 먹고, 우동 먹고 뭐 쌀국수 먹냐? 내가 뭐 도라이냐? 응? 재난지원금은 그래서 의미가 없는 거야. 그리고 소멸성으로 해야지. 돈을 줘버리면 이게 사람이 안 쓰게 돼. 그 돈은 은행에 딱 그냥 처박혀 있다니까. 그러니까 누가 또 그러더라고. 돈은 돌고 도는 거래. 미친놈들. 돈을 써야 돌고 도는 거지. 돈을 안 쓴다 또 도, 돌고 도냐? 어? 예산으로 그러면 돈 계속 뿌리면 그걸로, 어? 그게 돌고 돌면 그게 다 뭐 여러분 통장에 들어옵니까? 결국에는 다, 다 망해버린 거 아니야. 어? 그렇잖아. 마트는 더, 장사 더 안 되고, 응? 자영업자도 그냥 일부 가게만, 장어집하고 이런 소고기 꽃동심 가게만 잘 되지. 뭐 나머지 뭐, 어? 뭐 되냐, 나머지 가게는? 어? 동네 뭐 옷가게 되디? 어? 안 돼. 그걸로 다 뭐 저거, 어? 재난지원금으로 뭐 진짜 뭐 하겠어, 진짜. 응? 쓸 게 없어. 써서 없애는 거잖아. 갖고 있는 게 다 써서 없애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야. 어? 그냥 북적북적 하기만 하지. 일시적으로. 한 달 동안은 북적북적하고 또 끝나는 거야. 한 달 뒤면 또 돈, 돈, 또 돈. 이거 망하는 거야, 이게. 맞들린 거, 맞들린 것도 웃긴 거.